자, 1, 2, 3, 쭈준. 자, 호떡맨입니다. 자, 한 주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어요? 네. 주말 잘 보내신 것 같네요, 보니까요. 네. 아, 저는 그 호떡과 함께 주말 <laughs> 알차게 보낸 것 같습니다. 뭐 모든 사람들이, 야, 저희 뭐 호떡집에 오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. 또 위로 말씀 뭐 전해주시고, 뭐 이 코로나가 이런 경기를 만들었으니까 잘 버텨내라는 뭐 이렇게 말씀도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냥 숙연히 그냥 열심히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열심히 지금 매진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어떻게 또 하루를 보낼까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위해서 총력을 또 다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밝은 방송, 재밌는 방송을 하려고 해서 그냥 힘 있는 방송을 할 거예요. 계속 어렵다라는 거 이제 그만 얘기하고 좋은 거 이런 거 위로받고 또 제가 또 그 에너지 충전 받아서 열심히 또 제가 할 일, 또 나가는 그런 모습 좋지 않을까요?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예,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하려고요. 자, 뭐 그러려니 하는 하루. 벌써 10월의 중턱이 넘어가고 있어요. 아, 정말 이 코로나가 우리나라에 2월 달쯤 뭐 어떻게 보면 확산이 되고 막 어수선하고 뭐 대구 파동 나고 또 그 와중에 잠잠해지다가 다시 서울에서 폭발적으로 나고, 예, 뭐 코로나도 어떻게 보면은 바이러스라는 게 뭐 우리 일상에 있는 것 중에 하나고, 얘가 좀 센 놈이죠. 그런 거. 아, 센 놈은 세게 다뤄야죠. 뭐 어떡합니까. 자, 하여튼 건강 유의하시고 자기 활기찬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. 저도. 뭐 없잖아요. 그냥 열심히 본인의 업무에 최선을 다하는 게 지금은 이 극복을 하는 시간 아닐까요? 최선을 다하자. 본인의 업무에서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뭐 어려움은 어려움이고 뭐 또 즐거움이 있을 거예요. 또 우리한테는 그 시간을 위해서 열심히 개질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. 일단 활기찬 한 주 되시고요. 저는 또 호떡맨 또 오늘 빨간 문식 매뉴얼링 다시 한번 해보고 또 신제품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어요. 그거 해서 한번 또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도 행복한 하루 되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주간 되세요.